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한베
ChàoTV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자, 저희들이 오전에도 뵙고 이제 오후에 또 바람을 조금 쐴 겸해서 네, 밤 나들이를 가고 있습니다. 과연 그곳이 어딘지 궁금하시면 고고 고고
고고! 가자.
가시죠, 마나님.
그냥 밤에 이거 넣고 이거 이어폰에.
제 운동화 주십시오, 운동화. 자, 채원이와 함께 떠나는, 네.
응? 그때 왔어요.
샌들 신을까?
지원아?
안 피곤하다. 전화 왔다. 정철 이제 간다. 아, 밤바람을 쉬고 싶답니다. 마나님께서. 정철씨 왔다, 정철씨. 네, 하세요, 네. 네, 하세요, 네.
네. 무슨 일이야?
<laughs> 밥 마실 가나 한다, 밥 마실. 정철 삼촌. 네. 아이고, 보조개 봐라. 아이, 이뻐라. 똥실, 똥실, 똥실.
이.
에. <laughs>
아.
안녕, 채원 한다, 삼촌이.
땡땡. 삼촌 안녕하세요.
아, 아이고. 젖살이 붙어서 완전 탱글, 탱글. 이게 애를 바람 실험하니까 지금 우리 마누라가 신발을 놨습니다. 네, 이랬어야. 어디 갔지? 네. 예, 저 보십시오. 예, 마누라 신발. 엉아이 잘한다. 잘하고 표현을 잘하고 있습니다. 지하 3층으로 갑시다.
지하 3층. 문이 닫힙니다. 띵띵띵띵.
그리여 나가고 싶어도 코땡 때문에 그 다음에 100일 먹해서 웬만하면 지키려고 했는디.
띵띵띵띵. 이렇게. 예.
똥파리다, 똥파리. 이런 똥파리 여기까지. 똥파리가 있어요, 똥파리.
띵띵띵띵. 띵띵.
차 타고 강정보 갈 거야, 강정보. 디야.
11층입니다. 내려갑니다. 1층. 문이 닫힙니다. 5층입니다. 내려갑니다. 문이 닫힙니다.
그래요. 나도 운동한다. 운동 겸 겸사겸사 갑니다.
1층입니다. 내려갑니다. 문이 닫힙니다.
아, 좋은 짐벌을 하나 갖고 있는데도 지금 사용을 전혀 못하고 있습니다. 아,
뭐해요?
균형이 안 잡혔어, 짐벌이.
지하 3층입니다.
가시지요. 고고, 고고. 우리 차가 어딨나요? 여기 있어요.
여기 있네요.
자, 가스 채워나의 진패 몽생님, 센자 어서오세요. 대구 UFO가 출연했습니다, 여러분. 드디어. 예, UFO를 보러 갑니다. UFO. 얼마나 대단한 건지 한번 볼게요. 대구 UFO를 보러 갑니다. UFO. 으쌰. 보시죠. 일로 오세요.
자, 오, 친구. 이야, 노래쌤 양남니, 어서오세요. 렌자오.
네.
진짜 오랜만이네. 살아있나? 분디, 아무리 바빠도 좀. 예, 반갑습니다, 여러분. 잘 지내지? 애기들 잘 크고 있어? 에, 잠깐만요. 희철, xin chào. 희철 아저씨 전화 왔다. 여보, 희철.
희철님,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반가워요.
Xin chào. 자, 대구 UFO 보러 갑니다. 대구 UFO. 따라오시면, 예, 놀랄만한 대구의 어마어마한 UFO가 있습니다. 예, 그 광경을 보러 가겠습니다, 지금. 미안해, 요즘 내가 좀 일이, 뭐, 일이 먼저야, 일이.